오늘 저는 여러분께 브롤스타즈 초보자가 착각하고 있는 일곱 가지 사실을 알려드릴 겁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착각하는 랜덤 큐에 대한 이야기로 영상을 시작해볼까 하는데요. 브롤스타즈 초보자 혹은 점수를 올리고 싶지만 트로피는 낮은 유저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게 아마 이 랜덤 큐일 겁니다. 그리고 랜덤 큐를 돌리는 만큼 팀원이 못한 애와 같은 팀 차이를 외치는 경우가 정말 많고요. 그런데 이 팀 차이를 외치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셨겠지만 애초에 브롤스타즈는 혼자서 돌리라고 만든 게임이 아닙니다. 브롤스타즈는 팀게임이죠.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에서 브롤스타즈를 검색하면 게임 이름과 함께 나오는 부제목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삼 대 삼 배틀로얄입니다. 애초에 게임 설계부터 플레이, 심지어 설치 화면에 있는 부제목까지 혼자가 아닌 세 명의 팀을 짜서 하는 게임이라고 그렇게 몇 번이고 말하는데, 점수를 올리고 싶다는 사람이, 삼십 랭크를 그렇게 찍고 싶다고 하는 사람이 랜덤 큐를 돌리면서 팀 차이를 외친다? 애초에 너무 앞뒤가 안 맞는 말이죠. 특별하게 혼자 돌릴 수 있는 모드인 듀얼이나 솔로 showdown을 하는 것도 아니고 굳이 세 명이 한 팀이 되어서 돌리는 일반 모드에서 처음 만나는 랜덤 큐 팀원 두 명과 조합도 팀워크도 안 맞는 상태에서 모티스, 에드거, 팽을 들고 상대한테 머리부터 박는 플레이를 하는데, 심지어 가끔 그런 게 아니고 애초에 랜덤 큐 팀원은 그럴 게 뻔한데 왜 다 그럴 걸 예상하고 나서도 게임을 돌리고 맨날 팀원이 못했다고 하면서 화를 내는 걸까요? 삼 인 큐 아니 솔로 showdown이나 듀얼이라도 좋으니 더 나은 선택지를 놔두고 랜덤 큐를 하는 걸까요? 실력이 좋지 못했을 때부터 삼 인 큐와 솔로 showdown을 돌린 사람으로서 솔직히 말하자면 랜덤 큐를 돌리면서 점수를 올리고 싶다라는 말은 굉장히 모순적입니다. 아무리 연승 보너스가 있어도 구백 점대 기준 평균 육십 퍼센트, 천 점대 기준 평균 칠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유지해야 점수가 조금씩 올라가는데, 불안정한 우리 팀과 평균적으로 조금 더 안정적인 상대팀을 감당하면서 여러분 혼자 그 승률을 만들어내는 건 진짜 어려워요. 만약에 그 극악의 환경을 뚫고 점수를 올렸다고 해도 애초에 삼십 랭크, 삼십이 랭크로는 만족 못하는 사람들도 엄청 많죠. 진짜 점수를 올리기를 원하는 거라면 랜덤 큐를 돌리는 건 애초에 잘못된 선택입니다. 만약에 굳이 굳이 내가 랜덤 큐로만 점수를 올려야 한다면 어쩔 수 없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랜덤 큐가 아니어도 점수만 올리면 되는 거니까요. 그런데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 대부분의 초보분들은 이렇게 대답할 겁니다. 그야 삼 인 큐를 돌릴 팀원이 없으니까요. 여기서 이렇게 묻고 싶어요. 진짜 팀원이 없으신 거 맞나요? 저번 영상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 이야기했지만 제발 팀원이 없어서 반강제적으로 랜덤 큐를 돌려야 한다는 말도 안 되는 변명은 하지 않아보는 건 어떨까요? 할 사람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생각하는 팀원의 정의는 단순히 그냥 팀원을 말하는 게 아니고 나보다 아주 많이 잘하면서 내가 트롤을 했을 때도 화내지 않고 계속해서 나를 캐리해줄 이라는 긴 수식어를 붙인 팀원이죠. 근데 사실상 이러면 그냥 노예 아닌가? 그런데 조금만 생각해봐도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게, 과연 그 잘하는 팀원들은 본인보다 게임 실력이 좋지 못한 사람과 같이 게임을 할까요? 점수 올리는 효율도 안 좋아, 올리면서도 플레이가 불편해, 같이 할 이유가 하나도 없죠. 본인이 일부러 시간을 내서 본인보다 낮은 티어의 유저들과 직접 해주는 극히 드문 케이스를 제외하면 애초에 본인보다 낮은 티어의 사람과 같이 일부러 게임을 하는 건 그냥 없다고 봐야 합니다.
본인보다 잘하는 팀원이 없는 건 아주 지극히 정상적인 경우인 겁니다. 사실 그건 누구보다 본인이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잘하는 사람한테 같이 하는 걸 거절당하면서도 동시에 자신도 본인보다 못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과 플레이하기를 꺼려하고 이왕이면 높은 티어의 유저를 찾게 되니까요. 본인보다 잘하는 팀원과 하지 않으면 랜덤 큐만 돌리려고 하는 심리, 이게 초보자들의 트로피가 올라가지 않는 진짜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본인보다 잘하는 사람과 게임을 한다면 분명히 비슷한 실력의 사람들과 함께 하는 것보다는 여러가지로 좋은 점이 많은 것은 분명 사실이죠. 하지만 비슷한 실력의 사람들이랑 해도 초보자들이 흔히 말하는 삼십 랭크, 삼십오 랭크를 찍는 데에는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 여기 그 효과를 아주 톡톡히 본 증인이 있습니다. 바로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저죠. 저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즐기는 것을 넘어서 점수를 너무나도 올리고 싶었지만 주변에 브롤스타즈를 하는 지인이 단 한 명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본인을 포함한 비슷한 티어대의 사람들이 랜덤 큐로 시간만 날리고 있는 걸 보며 이렇게 하다가는 정말 답도 없겠다고 생각하고 그때부터 온라인에서 실력이 비슷한 사람들끼리 파티를 짜면서 플레이를 했습니다. 물론 지금 그때의 조합이나 플레이를 보면 이게 맞나 싶을 정도였지만 저는 그럼에도 팀 큐가 랜덤 큐보다 백 배는 낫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랜덤 큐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팀워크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인데, 물론 제가 엄청 잘하는 것까진 아니지만 그 팀워크 하나로 삼십 랭크, 삼십오 랭크를 이미 많이 찍은 아주 좋은 예시가 바로 여기 여러분의 눈앞에 있습니다. 이걸 해서 잘 된 사람이 여러분 눈앞에 바로 있다는 뜻입니다. 제발 랜덤 큐를 하다 보면 실력과 스펙이 언젠가 올라갈 거라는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랜덤 큐로 삼십오 랭크를 찍는 건 진짜 프로 선수도 힘들어요. 템마야, 너 삼십오 랭크 랜덤 큐로 가능해?
아니, 당연히 안 되지.
<laughs> 자, 이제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더라도 꼭 이런 반박 비슷한 말을 할 사람이 분명히 있어요. 아니, 저는 이미 랜덤 큐로 누구누구 삼십이 랭크까지 찍었는데요? 이 정도면 랜덤 큐 계속 돌려도 되지 않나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 분명히 있어요. 본인은 랜덤 큐로 나름 높은 랭크까지 도달을 했고 제가 보기에도 높아 보이긴 합니다. 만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 묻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본인이 랜덤 큐로 그렇게까지 올린 실력자인데 그걸 조금만 다르게 생각해보자는 거죠. 본인이 그만큼 랜덤 큐로 많이 올렸으면 팀 큐로는 훨씬 점수를 많이 올릴 수 있지 않을까요? 랜덤 큐로 많이 올렸다고 해서 팀 큐의 효율이 나빠지는 것도 아니고, 비록 팀 큐로 하면 난이도가 살짝 어렵긴 하지만 여러분의 팀에도 여러분만큼 잘하는 팀원이 있잖아요. 아까 말했듯이 아무리 최상위 랭커여도 심지어 프로 선수여도 랜덤 큐로 트로피를 올린다면 아마 올리지도 못하고 계속 떨어지거나 제자리에 머무를 겁니다. 올린다고 해도 효율은 엄청나게 안 좋겠죠? 한국에서 브롤스타즈를 가장 잘한다는 랭커들도 그런데 반대로 여러분이 랜덤 큐를 돌리고 있는 입장에서 랜덤 큐에서 팀 큐로 바꾼다면 여러분도 랭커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물론 초보자가 생기는 오해는 이런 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 랜덤 큐에 대해 조금 더 이야기해보자면 팀원이 고의로 게임을 던지는 게 아닌 이상 여러분은 랜덤 큐 팀원을 욕할 이유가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팀 큐를 하지 않고 랜덤 큐를 돌린다는 건 그런 팀원들을 만날 가능성을 염두하고 돌리는 것인데 단지 그저 운이 별로 안 좋은 경우에서 왜 팀원의 탓을 하는 걸까요?
조금만 합리적으로 생각해보아도 게임 회사의 매칭 시스템의 탓이나 다른 선택지를 내버려두고 랜덤 큐를 돌린 본인의 탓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요? 강제적으로 랜덤 큐만 돌려야 하는 것도 아니고 경쟁전의 경우에도 팀 큐가 랜덤 큐에 비해 점수가 플레이할 수 없는 수준으로 잘 오르지 않는 것도 아닌데 랜덤 큐에서 충분히 벌어질 수 있는 상황에서 팀원의 탓을 하며 화를 내면 컨디션만 안 좋아지고 결국 경기 결과에도 손해가 되죠. 팀 탓을 하며 팀원에게 부정적 메시지를 날리는 행위 또한 팀원이 게임을 던지게 만들 확률을 높이는 것 말고는 아무 효과가 없는데 팀원에게 감정적인 분풀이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진짜 게임을 이기고 싶은 거라면 팀원이 역다봉을 쓰든 뭘 하든 전혀 개의치 않고 게임을 계속 해나가야 하는 게 제일 이득 아닐까요? 분명히 여러분은 점수를 올리고 싶은 건 아니었나요? 여기 팀원을 욕하면 안 되는 이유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랜덤 큐는 자유로운 공간이기 때문이죠. 브롤스타즈 유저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은 라이트 유저인데 그 유저들은 거의 재미를 위해서 브롤스타즈를 하고 당연히 조합이나 상성, 운영은 전혀 신경 쓰지 않죠. 칠백 대 팔백 대 랜덤 큐도 마찬가지인데 팀원이 못하는 것이 단순히 재미를 위해 브롤스타즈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해봅시다. 진짜 점수를 올리려고 작정한 사람이 굳이 이런 사람들이랑 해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도저히 팀원이 없다면 차라리 솔로 쇼다운을 돌리세요. 아무리 어이없는 상황이 많아도 랜덤 큐보다는 그쪽이 훨씬 효율이 좋습니다. 나 하나만 잘하면 되는 게임이니 방해할 팀원도 없죠. 마지막으로 초보자들이 가장 많이 착각하는 사실, 잘한다의 기준에 대해 말해보려 하는데요. 초보자가 삼십 랭크, 삼십오 랭크를 찍는 것은 즐거운 일입니다. 실력이 느는 느낌도 들고 성취감도 얻을 수 있죠. 하지만 그걸 잘한다라는 틀에 씌울 수는 절대 없습니다. 물론 삼십 랭크면 오늘 시작한 뉴비보다는 당연히 잘하겠지만 비교 대상에 따라 잘하고 못하고의 결과값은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죠. 삼십 랭크, 삼십오 랭크를 얼마나 많이 찍든 브롤스타즈 월드 파이널 우승팀과 붙는다면 아주 처참하게 패배할 것이라는 것은 변하지 않아요. 총 트로피, brawler 트로피, 경쟁전 티어 모두 본인이 잘하냐고 질문하는 것 자체가 무의미한 거죠. 왜냐고요? 답은 본인이 이미 마음속에 정해두었기 때문이니까요. 그 질문의 의도는 실제로 본인의 실력을 듣고 싶은 게 아니고 단지 이 정도면 잘한다는 말을 들어서 고수한테 인정받고 싶은 거니까요. 진짜 그 말을 듣고 싶다면 굳이 저나 다른 분들한테 질문할 필요 없이 브롤스타즈를 오늘 처음 시작한 사람 앞에 가서 당당히 여러분의 brawler 스펙을 보여주세요. 오늘 브롤을 처음 시작한 사람이 누구든 여러분의 스펙을 보면 백 퍼센트 잘한다고 놀랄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그 정답 없는 질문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는 정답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총 트로피 육만 오천 점, 파워리그 신화 일밖에 안되지만 십만 점의 파워리그 마스터를 상대로 압도적 승리를 할 때도, 삼만 점의 파워리그 골드를 상대로 압도적 패배를 할 때도 있습니다. 삼십오 랭크? 저번에도 말했지만 최상위 랭커들은 그거 세 시간이면 찍습니다. 경쟁전 마스터 최상위권에서 정말 아무것도 아니죠. 비록 제가 그 최상위권에 속한 건 아니지만 하나 말씀드릴 게 있다면 트로피를 올려서 목표를 달성하는 성취감을 얻는 것보다 게임을 하는 과정에서 팀원과 웃으며 대화하는 과정이 더 얻기 쉬우면서 더 즐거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브롤스타즈를 처음 시작했을 때 여러분은 트로피에 목숨을 걸고 점수를 올리는 게 아니고 친구들과 즐겁게 게임을 하는 여러분을 상상했지 않았나요? 우리가 게임을 하는 이유는 즐거움을 찾기 위해서고 여러분이 스스로 잘한다고 생각하면 그걸로 된 겁니다. 다만 그 잘한다고 생각하는 걸 남에게 과시하지 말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간직해 두시기 바랍니다. 왜냐고요? 트로피는 과시할 만한 것도 자랑할 만한 것도 아닌 그저 숫자에 불과하니까요.